장마로 인해 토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고 일요일에는 일부 지역에만 비가 이어지겠는데요. 빗길 안전을 위해서 와이퍼와 전조등 확인하고 출발하면 어떨까요? 고속도로 상황은 다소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번 주말에는 비가 와도 즐길 수 있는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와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이 열립니다. 다양한 뮤지컬을 보고 싶다면 경부선 북대구 나들목이 가까우니까 참고하시고요. 토요일 지방 쪽으로 가신다면 정오 무렵 가장 어렵겠는데요. 이 정체를 피하시려면 오전 8시 이전에는 톨게이트에 진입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축제가 열리는 대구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 오전 10시쯤 대전에서 출발한다면 최대 1시간 40분, 강릉에선 3시간 50분 바라봅니다. 1번 경부선은 오전 10시쯤엔 동탄에서 안성, 또 정오쯤엔 북천안부터 어렵겠는데요. 청주까지 가는데 52분으로 원활할 때보다 30분은 더 걸리겠습니다. 50번 영동선은 부곡에서 북수원, 마성터널에서 용인 지날 때 속도가 가장 떨어지겠습니다. 이어서 일요일 돌아오는 길은 어떨지 알아볼까요? 오전 11시 무렵 정체가 서서히 시작돼서 오후 4시쯤이 가장 막히겠고 밤 11시 넘어야 풀릴 것으로 바라봅니다. 60번 서울 양양선은 남춘천에서 설악, 덕소삼패에서 미사 부근 통과할 때 어렵겠고요. 50번 영동선은 오후 5시쯤 평창부터 면온까지 많이 밀리겠습니다. 이 구간 통과 후 인근의 횡성휴게소에는 한우국밥, 문막휴게소는 산채 비빔밥이 유명하니까 쉬었다 가셔도 좋겠습니다. 음주운전 면허 정지 기준이 강화되면서 이제 소주 한 잔만 마셔도 면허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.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고속도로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.